대박. 오늘도 불참이 없어. <laughs> 이렇게 마지막 팬싸까지 끝이 났네요. <laughs> 근데 약간 오늘 그런 느낌이 있어. 여기 들어왔을 때부터 여기 분위기가 아주 살짝 좀 가라앉았었어요. 그쵸? 그런 걸 느꼈어, 나는. 그치만 마지막이 있어야 다음 시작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다음에 얼마나 멋진 시작을 하려고 이렇게 마지막에 다 같이 슬퍼하는 거야?
네.
<laughs> 맞아. 다음에 또 책임감 가지고 부담감 가지고 더 멋진 무언가를 만들어 봐야겠다.
네.
이렇게까지 슬퍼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laughs> 내 마음이 좋지가 않소.
어,
아무튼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 눈치 못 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머리 컬러 계속 변경하고 했었던 것도 어쨌건 더 많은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뭔가 약간 그렇다기보다는 <laughs> 뭐랄까? 이번 활동에 불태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 뭔지 알죠?
네.
어쨌건 새로운 모습 보여주고 그리고 다양한 모습 보여주면서 공백기 때 뭔가 팬분들이 그래도 조금 덜 허전하지 않을까. 뭔가 핑크색도 보여주고 이 색도 보여주고 저 색도 보여주고 하면은 다시 이렇게 추억하면서 좀 덜 외롭게 덜 슬프게 좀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 머리 하나 희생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에요.
고마워.
그래서 저도 더 뭔가 항상 마지막 팬싸 할 때는 공백이 어느 정도 될 거다 이런 예상이 좀 갔었는데 이번은 정말 예상이 안 가서 그래서 이번 활동에 좀 더 불태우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단계별로 하얗게 뺐다가 <laughs> 핑크 한번 입혔다가 그렇게 하고 이제 막 핑크 위에 입힐 수 있는 색깔이 많이 없어서 또 브라운 입혔다가 이제 다시 또 염색해야 되거든요.
어,
아무튼 그래요. 그런 마음이었어요. 뭐 다들 알아주셨겠지만 그래도 나도 이번 활동을 좀 불태우려고 해봤다 이렇게 말하면은 더 여러분들이 더 좋지 않을까.
근데 다 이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번 활동 그래서 뭔가 짧았지만 그렇게 허전하진 않았죠?
네.
그렇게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좀 더 신경 써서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런 만족입니다.
네.
<laughs> 저도 만족해요.
<laughs> 그쵸? 근데 얘가 자꾸 튀어나와. 이게 옷보다 길어. 아, 맞다. 잠깐만. 이번 활동 때 의사 우리 해주셨는데.
와우. 잘 들리나요?
네, 건강해. 오늘 옷보다 셔츠를 입고 와가지고. 아, 근데 이래서 눈에서도 색감 생겼네. 요즘 너무 올려보면 것 같아요. 어때요? 좀 의사쌤 어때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근데 이런 건 어디서 구하시는 거예요? 나 궁금해.
음.
아니, 넥타이까지 해가지고 좀 더 의사쌤 같잖아.
네.
어? 뭐야 이거?
<laughs>
생일인데? 레몬 색깔. 어, 그러게? 아기들 그거라서 아기들 색깔이 돼 있나?
그런 것 같아요.
조용한 사람이 있나?
<laughs>
오, 약간 포지셔닝이 있다. 아, 알았어.
어,
아! 근데 나 알려줘. 나 몰라, 나 진짜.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이거 손가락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어, 안 해? 뭐라고?
잘한다.
네.
내 버킷리스트를 이뤘다 노래.
<laughs> 버킷리스트 이루셨대. <laughs> 버킷리스트까지가 되다니 감사합니다.
빨간 목도리 써주셨네 올해 목표는.
아, 빨간 목도리 아니에요. 겨울에 잘 쓸게요. 고마워요. 먹을래? 안 울면 사탕 줄게. 울면 안 줄 거야.
아, 네.
어때? 나 의사 선생님 같아? 아, 그때 병원에서 본 의사 선생님이 안 오셨네.
아,
배우면 되는데. <laughs> 신기했어. 근데 병원에서 보고 내가 더 좋아지셔서 팬사인회를 자주 오셨대요.
어,
그 전에 팬싸 올 정도는 아니었는데 <laughs> 병원에서 봤을 때 너무 예뻐서 깜짝 놀라서 팬이 살짝 돼가지고 오셨대요.
아.
그날 메이크업 하고 가길 잘했지 뭐야. <laughs> 그날 스케줄 중에 갔어서 메이크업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메이크업 안 하고 갔어요. 아까울 뻔했네. 글래시 하나 놓칠 뻔했네.
그 OST 새로 하나 떴던데, 아, 노래 잠깐 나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아, OST. 아, 맞아. OST 떴죠.
네.
어땠어요? 아, 맞아. 노래도 안 나왔는데.
네, 비하인드가 먼저 떠서.
<laughs> 그래, 나도 놀랐어. 내가 생각한 이 순서가 틀려서 나도 조금 당황했는데, 그래서 뭔가 노래 나오면 더 이렇게 얘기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어.
<laughs> 음,
근데 노래 엄청 사랑스럽고 좋아요.
오, 네.
드라마랑도 잘 어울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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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요새 스우파 보잖아.
아,
나 스우파 보잖아. 내 마음엔 리정이 형이밖에 없어. 아, 바다 선생님 멋있더라.
아,
<laughs> 바다 선생님도 엄청 멋있었고, 그리고 맞다. 나 이 얘기 해야 된다. 나 댄싱 나인을 예전에 즐겨봤거든요.
네.
거기서 내 원픽이 이윤지님이셨어.
오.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홍보판 만들어서 뭐 샵 무슨 구구 뭐 레드윙즈 윤지 뭐 투표해. 내 초등학교 6학년 때인가? 근데 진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했었어.
<laughs>
6학년 때인가? 중학교 1학년 때인가? 뭐 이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그때 윤지님도 엄청 팬이었어. 근데 윤지님은 레드가 아니라 블루팀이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는 레드팀 팬이었어가지고 약간 윤지님도 계셨어. 그래서 윤지님도 엄청 좋아했어. 아닌가? 윤지님이 레드셨나? 아, 기억이 안 나. 그냥 레드에 오길 엄청 빌었던 것만 기억나.
어,
내가 레드를 좋아했었어, 그때. 그래가지고 윤지님 팬이었는데 그 두 분이 팀으로 또 나오셔서 보면서 너무 황홀했다.
어, 이번,
그리고 바다그지님 너무 멋있으셨다. 그리고 역시 엠넷 재밌군. <laughs> 엠넷 역시 자극적이야.
아,
<laughs> 역시 재밌군 이라는 생각을 했어. 한동안 그렇게 울고 불고 죽을 둥 살둥 해놓고 또 내일 아니니까 재밌더라고.
음,
<laughs> 다들 너무 멋있으시고 춤도 너무 멋있으시고 그리고 그 오드리님이신가? 맞나? 스우파 보는 사람 안 계세요? 어, 맞아요. 그 예쁘신 그 춤 엄청 잘 추시는 분, 그분도 엄청 멋있었고 그냥 다 전체적으로 그냥 다 너무 멋있고, 아, 그리고 나 그분도 하리모님이랑 같이 하셨던 그 서사도 아주 아주 슬펐어. 뭔지 알아? 선생님이 춤을 막 이렇게 추시다가 그냥 못 추시고 막 다시 추시다가 못 추시고 하는데 완전 심쿵. 너무 너무 멋있었어. 오히려 그래서 더 멋있으셨어. 그리고 제자는 열심히 하고. 그래서 이게 이 관계성이 진짜 중요하다.
어, 유리한테 영업 당한 것 같아요.
정말 재밌다.
꼭 볼게요.
네, 스우파2 여러분 꼭 보세요. 네. 맞아, 재밌었어. 나중에 있을 미션들도 너무 기대되고, 그리고 구슬님 활동하실 때 구슬님 그 노래 들었었었는데 거기 스우파에서 또 뵈니까 신기하더라고, 마음이.
음,
그래서 모든 여자를 응원하게 돼버렸어.
모든 여자들을 응원해. 여자 댄서분들을 응원하게 돼버렸어. 다 완전 너무 좋아. 그래서 나중에 할 2회도 뒤에 다 보려고 챙겨보려고. 불러주면 가서 그것도 봐야지. 그때 원 때는 가서 봤었으니까 또 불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넙죽 가가지고 또 이렇게 우와 하고 와야지. 아무튼 그랬어요. 아, 저녁 메뉴 추천해줘야죠.
마지막 팬싸니까 여러 개 해주세요. 여러 개.
알겠어요. 지금 몇 시예요? 아, 7시요?
왜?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잠깐만, 저 휴대폰 한 번만 줘. 뒤에 일정이 있어서 좀 미뤘어, 살짝.
괜찮아? 어,
이미 지각이어서
아이고.
좀 미뤘어. 아, 그래. 저녁 메뉴. 아, 나 너무 한정적인 여자야. 아, 뭐 해줘야 좋을지 모르겠네. 아, 뭐 해주지? 등촌 샤브 칼국수.
어,
그리고 최한의 샤브샤브.
어.
이 두 곳에서 좀 먹도록 하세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치킨. 동네 치킨.
치킨. 국내
거기 기본적인 거.
모르구나.
이걸 양념에 찍어서 드세요. 그리고
순살 좋아해요? 뼈 좋아해요?
아, 거기는 순살 드세요.
네.
그리고 피자.
어,
피자는 아무 데서나 드셔도 돼요.
네.
파인애플 토핑 추가하세요.
<laughs> 좋아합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부탁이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뭐야? 잠깐 있어봐. 피자,
햄버거?
샤브샤브 2개 했고, 피자, 치킨 했고, 갈치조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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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묵은지 갈치조림. 아, 나 진짜 빨간 음식만 좋아한다. <laughs> 묵은지 갈치조림을 꼭 드세요.
네.
묵은지 갈치조림을 드시고 묵은지 고등어 조림도 괜찮아요. 그리고 간장게장.
마라탕은 어때요? 어,
간장게장을 꼭 드세요. 밥에 비벼서.
네.
김장도 넣으시고 후라이도 넣어서 드세요. 깨도 뿌리셔야 돼요.
네.
그리고 좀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옆에 같이 먹을 수 있는, 뭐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거, 뭐 오징어 젓갈 이런 거, 그런 것도 옆에 두시고, 알겠죠? 김치 이런 거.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간장게장. 왜냐면 내가 어제 양념게장 먹었거든. 그리고 마지막은 소고기.
네.
하나당.
아,
하나당 홍보대사야? 뭐야. <laughs> 하나당 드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거기 식사 메뉴도 엄청 다양해서 좋더라.
혹시 밀면집은 알려주실 수 없어요? 주변에 맛있는 데가 없어요.
밀면? 난 밀면 아무 데나 시켜 먹어요. 근데 나 입이 그렇게 고급지지 못해서 학교 다닐 때도 학교 급식이 너무 맛있었어.
어,
약간 뭔가, 아, 이거는 이래서 맛이 없고, 막 이건 이래서 맛있고, 이런 게 없어. 이런 포인트가 없어. 눅눅한 돈가스도 맛있고, 나 진짜 다 잘 먹어. 그래서 몇 시간 지난 그런 막 도시락 같은 거 있잖아요. 현장 도시락 같은 거. 본도시락. 근데 막 몇 시간 지나서 밥 차가워진 거. 이런 것도 막 맛있어.
오,
그런 게 전혀 없어. 음식 가리지 않아요.
오,
아무튼 그렇게 드시면 되겠다.
네.
콩국수도 사실 추천해주고 싶었거든요.
어.
근데 나는 내가 콩국수를 못 먹어서 차마 입에 안 떨어지네. <laughs> 난 콩국수를 별로 안 좋아해.
콩국수 소금 vs 설탕.
콩국수를 안 좋아해요. 아, 그럼 난 콩을 못 먹어.
아, 아예 안 먹는다. 아,
그래서 옛날에 할아버지가 막 콩 먹어야지, 할아버지가 엄청 무서우시거든요.
네.
저희 친할아버지가 엄청 무서우신데 공부해야지 딱 이러신단 말이에요. 그때 콩을 알약 먹듯이 삼켜 먹었어. 근데 그게 트라우마가 돼서 그렇게 하고 걸려서 막 엄청 이랬었는데, 그래서 이제 와사비랑 콩을 못 먹어요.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마 콩국수는 추천을 못 해주겠다.
알겠습니다.
밀면 드세요, 밀면.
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요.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도 다들 저한테 고생했다고 해주시지만 어쨌건 <laughs> 같이 <laughs> 항상 이제 뵙는 분들이시니까 같이 고생하고 같이 울고 웃고 했으니까 여러분들한테도 고생 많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네, 그렇습니다.
네.
고마워.
너무 빈자리를 크게 느끼지 않게끔 확답은 못 주겠지만 노력은 해볼게요.
좋아요.
<laughs> 진짜 노력해볼게요. 오늘 와줘서 고맙고, 그리고 다음에 또 봅시다. 나 은퇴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나 뭐 은퇴식인 줄 알겠어. <laughs> 금방 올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고 더 멋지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올 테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만 가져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명찰 한 번만 보여주세요.
명찰?
어,
<laughs> 사진도 약간 증명사진 같은 걸로 또 골라서 넣어주셨네.
어,
고생 많았어요. 나 간다. 또 보자. 밥 잘 챙겨 먹어요.
네.
나 일주일 동안 추천해준다. 일주일 저녁 식단을 추천해준 거야.
네.
나 진짜 가야 되는데 자꾸 이제 <laughs> 말이 안 떨어져요, 나도. <laughs> 이것만 무한으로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스매파? 스매파도 봤었지.
음,
스매파도 봤었는데. 아, 맞아요. 근데 스매파는 뭔가 하는 동안 우리가 막 얘기할 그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죠? 스매파도
맞아.
좋아. 금방 돌아올게요.
<laughs>
돌아와 볼게요. 노력해볼게요.
네.
근황이라도 자주 보여주세요.
고양이?
근황.
아, 네. <laughs> 알겠어요. 자주 보여줄게요.
좋아요.
아유, 그거 나 은퇴하냐.
조리 화이팅!
웃지 말고.
우리 다시 또 만나. <laughs>